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황금 종목 삼십이 탄 보실 건데, 제가 황금 종목을 벌써 일 탄부터 삼십이 탄까지 달려오면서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면서 굉장히 이 컨텐츠가 바람직한 컨텐츠로 자리를 잡고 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황금 종목에 대해서 오늘 삼십이 탄 종목을 가져왔는데, 오늘 가져온 종목도 굉장히 엄청난 종목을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랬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삼십이 탄 종목 보실 건데, 이 종목을 보시기 전에 우리가 리뷰와 인증을 빼먹을 수 없겠죠. 제가 추천드렸던 황금 종목들, 급등 종목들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이 종목들 살펴보시고 삼십이 탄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추천드렸던 로봇 관련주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급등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 채널인 주식에너지 채널에다가 로봇 관련주 당장 사라, 눌림목에서 당장 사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로봇 대장주 탑 포 해가지고 이 종목 영상 보시면 구월 십사일날, 지난주에요. 지난주 한 수요일쯤 될 거예요. 지난주 수요일날 영상 올려드리고 눌림목 오면 당장 사라, 부자 만들어줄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이것뿐만 아니에요. 어제도 제가 황금 종목으로 급등주 탑 투 종목, 예? 화요일에 당장 사면 대박나는 황금 종목 두 종목 제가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구월 십구일날 제가 구월 이십일에 대박날 두 종목 해가지고 화요일에 당장 사면 대박난다. 자, 어떤 종목 알려드렸어요? 황금 종목 삼십일 탄으로 에스피지 알려드렸어요. 에스피지. 자, 차트 보이시죠? 어제 이렇게 음봉으로 찍어 눌렀는데도 제가 이 종목 당장 사야 된다. 에스피지 로봇용 감속기 매출이 이제 양산이 시작되면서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당장 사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에스피지 어떻게 했다? 오늘 바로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구 퍼센트, 구 점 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장 마감됐다. 자, 이렇게 음봉으로 찍어 누르고 어제 시장이 무너지는데, 그리고 에프오엠씨 일정이 있는데 일정이 있어가지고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신있게 당장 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유튜버가 요새 요즘 같은 시장이 몇이나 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소름이 돋아야 돼요, 소름이. 그쵸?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어제 구월 십구일 영상에서 정확하게 에스피지 올려드리면서 급등이 나와버렸다. 어제 차트에서부터 급등이 바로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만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오셔도 어떻게 된다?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영상만 보고도 할 수 있지만 이 영상은 실시간의 관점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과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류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이러, 이런 오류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추천드리는 황금 종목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우리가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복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황금 종목 삼십이 탄 종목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 실시간 대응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이렇게 황금 종목 몇 탄 몇 탄 해가지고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내일 영상 올라갈 예정이니 영상도 꼭 시청 바랍니다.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영상이 올라가기 하루 전에, 일 일 전에 이 황금 종목을 미리 알려드린다. 그래서 오늘 에스피지 어떻게 했어요? 급등 나왔죠. 제가 어제 영상 십구 일날 에스피지 추천드렸어요. 황금 종목으로 삼십일 탄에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이십 일날 급등이 나왔는데 오늘이죠. 제가 카톡방에서는 십팔 일날 추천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잡았으면 어떻게 했다? 바로 수익이 난다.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황금 종목에 대해서 일 일 빨리, 하루 빨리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실시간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대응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기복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주식 투자를 계속 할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식 투자에서는 꾸준한 게 중요해요. 돈을 큰 돈 벌었다가 다시 한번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내가 꾸준하게 어떤 종목에 대한 선정, 그리고 기법을 가지고 이 기법을 가지고 꾸준하게 돈을 버는 게 중요해요. 이거에 대한 기준을 깨지 않고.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십삼 년 동안 주식 투자하면서 쌓아왔던 노하우와 그리고 기법과 경험들을 통해서 종목들을 선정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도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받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입장 링크 받으시면 황금 종목에 대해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꾸준하게 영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측 개인 번호로 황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황금 종목 삼십이 탄 종목 이제 말씀해 드릴 건데, 제가 오늘 어떤 종목을 가져왔냐면 바로 포르쉐 상장 관련주예요. 자, 이걸 왜 가져왔냐면, 자, 포르쉐가 여러분들 연내에 이제 독일에서 상장을 하는데 이 규모가 거의 백이십조 원 규모예요. 엄청난 규모죠. 독일에서도 거의 이십오 년, 삼십 년 만에 역대급 아이피오 상장이 이루어진다. 자, 그러면 포르쉐 관련주들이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벌써부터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 주가들이 코리아에프티 이런 종목들 보시면 벌써 급등이 한번 나왔다. 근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서 굉장히 심하게 흔들어주기 때문에 세력들이 흔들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잘 잡는 게 중요한데, 제가 포르쉐 관련주는 왜 추천드리냐면 이 코리아에프티 삼기 세아메카닉스 예선테크 이런 종목들, 제가 오늘 추천드린 종목은 세 종목이에요. 사실 코리아에프티 삼기 세아메카닉스 세 종목을 추천드릴 건데 포르쉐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이십 개 정도가 돼요. 근데 이런 기대감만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 제외하고 실질적으로 포르쉐와 연관성이 높은 납품을 한다던가 어떤 계약이 이루어졌다던가 이런 종목들만 제가 추려서 세 종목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코리아에프티는 제가 이전에서도 이전에 한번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어디서 추천드렸죠? 이때 상한가 나왔을 때 추천드리고 나서 급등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제가 매도 사인 드린 이후에 다시 매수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눌림목 자리에서 오일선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로 모아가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이 눌림목 자리가 어제와 오늘 시초가에 나왔고 이 자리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했다? 바로 상승 나오는 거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이 상승이 바로 이렇게 연달아서 올라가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눌림목 자리가 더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코리아에프티 여러분들에게 이 눌림목 자리에서 오일선 부근에서 분할로 모아간다면 어떻게 된다? 이 신고가 뚫고 올라갈 종목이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들 지금 보시면 수급들이 강력하게 실려주고 있는데 좀 애매하긴 하지만 애매하긴 하지만 이 박스권 자리에서 기간 조정 가져갈 거고, 포르쉐가 연내에 이제 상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장에 대한 실질적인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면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들썩일 거다. 다시 한번 반드시 상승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전 시나리오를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실전 매매에 대한 시나리오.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타점 잡아가지고 신고가 뚫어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실전 시나리오 준비해놨고요. 아무래도 포르쉐 관련주는 단기 테마로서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주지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수타점만 잘 잡는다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거둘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이제 삼 기 종목 보시면 삼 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 종목 어디서 매수하라고 했죠? 십오일선 부근에서. 그쵸? 가격으로 따지면 여러분들이 뭐 오일선, 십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말씀드리면 헷갈리기 때문에 가격으로 따지면 사천백구십 원 정도 자리, 이 정도 자리 부근에서 분할로 모아간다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사천백구십 원 이상, 그리고 어디 자리? 이 정도 자리. 이 정도면은 사천삼백오십 원 정도 자리예요. 오늘도 매수 타이밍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그래서 이 박스권에서 물량 좀 모아가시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급등 나오는 패턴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아메카닉스 보시면 세아메카닉스도 지금 이평선을 다 뚫어주고 올랐어요. 결국에 여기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 여기까지 올려줬다는 거는 세력들이 어떤 어느 정도의 개입이 있었다. 그러지 않고서는 세력들이 이 자리를 강력한 돈의 힘을 실으면서 뚫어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자리를 뚫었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런 강력한 매물대를 뚫어주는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 반드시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급등 나온다 말씀드렸어요. 벌써 이전부터 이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차트로 봤을 때는 이때가 팔월 이십육일이에요. 세아메카닉스 팔월 이십육일부터 세력의 매집봉이 돌았어요. 보이시죠? 세력의 매집봉이 딱 실렸는데 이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한 거예요. 여기 구간에 물량들이 얼마나 쌓여있는지 물량 테스트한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 빼고 다시 매집 실으면서 주가를 올려놓은 겁니다. 이 물량 테스트 끝냈기 때문에 바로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황금 종목 삼십이 탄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포르쉐 관련주를 매수 타점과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서 이 종목들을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주에서 일 개월 정도 우리가 끌고 가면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스윙 투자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스윙 투자 종목으로 충분히 따라오신다면 수익 낼 수 있는 투자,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따라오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이 종목들 기억하시면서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포르쉐 관련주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실시간 소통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제가 황금 종목 시리즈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참여하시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투자를 따라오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에이치엘비 그룹주 황금 종목 이십오 탄에 추천드리면서 구월 십삼일 날 매도 사인 드리기까지 대략 이 정도의 수익을 내드렸고요. 굉장히 큰 수익 내드렸고, 제가 앞으로도 황금 종목 백 탄까지 촬영할 예정이어서 미리미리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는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런 혜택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무료로 참여하셔서 이런 실시간 대응까지 돈 벌 수 있는 투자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유튜브에서 무료로 이렇게 종목들을 드리는 이유가 제가 십삼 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제가 쌓아왔던 기법과 노하우로 저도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한 게 한 육 년 전이에요. 나머지 그러면 칠 년, 육 년 동안은 저도 돈을 잃고 벌고 잃고 벌고를 반복했다고요. 결국에는 그 이후에 기법들을 어느 정도 정립을 시키고 그 다음에 전문적으로 어떻게 이런 매매에 대해서 계속 성공을 하면서 저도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다. 그래서 무료라고 해서 제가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 거기에 대한 인증까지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요새 이렇게 안 좋은 시장에서 인증까지 다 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황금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따라오시면 어떻게 된다? 내 계좌가 바뀌는 그런 역사를 여러분들이 몸소 체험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황금 종목 미리미리 받으셔가지고 내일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알에이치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 황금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카톡방 입장 링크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입장 링크 받으시면 황금 종목 받으셔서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를 꾸준하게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알에이치 개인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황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